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오늘은 아, 결혼식에 왔습니다. 아, 제가 잘 아는 사람의 결혼식이 아니라 제 친구의 친척 결혼식인데요. 아, 결혼식 문화가 어떤지, 아, 여기는 이제 한국 사람이 결혼하는 건 아니고요. 어, 베트남, 베트남 사람끼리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여기 한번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해도 되겠냐라고 이렇게 하니까 아, 괜찮다고 하네요. 그래서 왔습니다. 마침 또 여기가 판만동에 있는 요 웨딩홀입니다. 어, 화이트 스완이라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옆에 바로 어, 라이온 커피 있는데 바로 옆입니다. 가깝고 가까운 데서 결혼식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어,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우리나라랑 비슷해요. 이렇게 지금 신랑이나 신부 측 부모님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걸 해주고 있어요. 어, 하객들을 맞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사진 찍은 거 이런 것들 이제 어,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보면 신부 측, 오늘은 여기 보니까 신랑 측, 신부 측이 나누어져 있네요. 아, 이 축의금을 받는 곳입니다. 축의금을 받는 곳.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진들을, 웨딩 촬영한 사진들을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잘 꾸며놨네요. 얘들 공연하는 친구마다 Hello. <laughs> 네, 여기 일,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 일 층은 친척들, 그 다음에 이 층은 이제 친구들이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들 정말 한껏 차려입고 왔어요. 어, 웨딩 촬영한 부분들을 이렇게 손님들 기다리는 동안에 기다리고, 어, 보여주고 있고요.
네, 예식이 화려한 조명하고 음악으로 시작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요. 어, 지금 나오는 음악은 원래의 음악은 아닙니다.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제가 다른 음악으로 대체를 한 상태이고요. 어, 제일 처음 순서부터 차례대로 제가 예식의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으로 이 음악과 함께 이제 신랑 신부가 같이 입장을 합니다. 뭐 신랑이 우리 같은 경우는 먼저 입장을 하고 그 다음에 신부가 아버지하고 같이 입장을 하는데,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신랑 신부가 같이 둘이 손을 잡고 입장을 합니다. 옆에 서 있는 친구는 어, 전문 사회자로 보입니다. 제가 베트남어를 잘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이 친구가 진행을 상당히 매끄럽게 잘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하객들에게 신청곡을 받아서 이렇게 노래하는 순서가 있는데, 그때도 이 친구가 먼저 노래를 시작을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더라고요. 옛날에 우리 한국 사람이 결혼할 때도 거기 결혼식장을 갔는데도 어, 똑같이 이렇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제 제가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가정인지 물어봤는데, 어, 베트남의 못 사는 가정은 아니고요. 중산층 된다고, 중산층 정도 되는 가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옆에 이 준비되어 있는 형식적인 것들을 우리나라 예식처럼 많이 하더라고요. 이렇게 초를 밝히고 옆에 어, 오른쪽에 왼쪽에 있는 와인잔에 와인을 따르고 하는 행사들, 서양에서 하는 행사들처럼 이런 것들을 형식적으로 같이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부모님이 이제 양가 부모님이 나오셨어요. 양가 부모님이 나오셔서 어 이제 한마디씩 다 이렇게 덕담을 해주실 줄 알았는데 보니까 남자 측의 아버님만 이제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덕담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제 여기 앞에서는 하객들이 제법 많이 있는데요. 이 하객들은 계속 이제 음식이 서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식들, 그 다음에 음식이 서빙되기 전에 음료하고 맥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료하고 맥주들을 마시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이 행사를 관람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아버님이 그래도 얘기를 할 때는 다들 잘 경청을 하고 들어도, 들어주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그런데 보통 테이블마다 그냥 그 테이블 손님들끼리 그냥 얘기를 하고 술을 마시고, 그 다음에 앞에서 어떤 행사를 하든 상관없이 이제 맥주를 좋아하는 남자들만 있는 테이블에는 계속 술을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음식 많이 안 드시고 술을 이제 여기 공짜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하니까 계속 술을 갖다 주고요. 어, 그리고 나중에 노래를 부를 때는 이렇게 친구들이 이 층에 있거든요. 이 층 친구 하객들이 이 층에 있는데 거기 친구들은 계속 이 친구들의 건배가 똑같습니다. 목하이바요라고 하는 그, 그 계속 똑같이 외치고 하더라고요. 예식의 그 행사와는 상관없이요. 자, 지금은 친구들이 나와서 이렇게 금반지를 준비해 와서 이렇게 계속 주더라고요. 친구들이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열 명 정도 나와서, 어, 신랑 신부에게 반지를, 금반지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금반지를 계속 이렇게 차례대로 나와서 금반지를 계속 지금 주고 있습니다. 네, 친구들의 반지 증정식이 끝나고 나면 이제 공연팀이 나와서 공연을 해주더라고요. 아까 사회 보던 친구도 노래를 한 소절을 하고 이렇게 공연팀이 나와서 이렇게 흥을 돋구고 하는데, 어, 이 친구들이 춤을 못 추거나 공연을 못 하는 건 아닌데 약간 좀 이 분위기하고 예식장의 분위기하고 제가 보기에는 좀 많이 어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신청곡 받은 것들을 이렇게 사람들이 나와서 노래를 합니다. 근데 한 일곱 명, 여덟 명 나와서 노래를 했던 것 같아요. 뒤에 보면 밴드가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밴드의 음악에 맞춰서 노래를 하고요. 조금 오래된 전통 가요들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친구처럼 조금 젊은 사람들이 나오면 밴드가 연주를 해주는 게 아니라, 어, 우리 노래방 기계처럼 반주 기계에 맞춰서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잘 부르거나 하게 되면 이 층의 친구들 막 호응을 하고 있죠, 그죠? 따라 춤도 추고 호응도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자연스럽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노래를 가끔씩 못 부르는 아이씨도 나와서 노래를 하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애기하고 같이 온 아줌마인데요. 이 아줌마 좀 뭐 하는지 복장도 좀 심상치 않고요. 그 다음에 무대 매너도 또 이 성향도 목소리 크기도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지금 이 친구가 나와서 할 때는 막 난리가 났었어요. 사람들이 호응하는 것들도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아저씨가 나와서 노래를 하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예식장에 가서 노래를 하실 일이 있으시면 저보러도 물어보더라고요. 노래할 건지. 아, 난 절대 안 한다고 했는데 외국인도 상관없어요. 가면 온 사람 중에 신청곡을 하게 되면 노래를 부르는데 앞에 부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늦게, 순서가 늦게 부르게 되면 사람들이 노래 부르고 있는데 다 빠져나가더라고요. 지금 빠져나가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순서가 늦게 네, 사람들이 이제 예식이 이렇게 딱 끝나고 가는 게 아니라 노래를 부르는 도중에 집에 가고 싶은 사람은 집에 가고, 네, 이 자유롭게 그냥 마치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지가 않네요. 어. 네, 여기 하객들이 다 오토바이 타고 옵니다. 그래서 이 옆에, 옆에 여기 인도에 이렇게 오토바이를 엄청나게 임시적으로 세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저 앞에 보이는데 저기가 웨딩홀이거든요. 그래 옆에 여기 인도에 이렇게 엄청난 오토바이를 이렇게 그거 합니다. 근데 누가 누구 건지 구분을 못 하는데 이 친구들한테 그걸 줘야 됩니다. 번호표를 주지 않으면은 네, 못 가지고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번호표를 다 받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에 그 번호를 적어 놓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